아, 그래요? Should 어렵지 않나?
Should가 안 어려워요.
뭐가 엄청 많이 쓰는 것 같긴 하던데.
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 드립니다. 저는 Segayoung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 이제 우리 엄쌤이랑 같이 할 주제는 지난번에 우리가 must도 하고 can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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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will도 하고 오늘 할 그 조동사 그룹의 새로운 아이는 should예요.
음.
Should. 근데 네, 방금 전에 근데 선생님이 얘기하셨듯이 정말 사람들이 <laughs> 엄청나게 엄청나게 많이 쓰는 조동사 중에 하나예요.
Should. 음,
Should도.
음.
그죠? 무슨 뜻으로 알고 있어요? 혹시 뜻을 아는 게 있다면?
Must랑 비슷한 뜻 아니에요?
Must랑 비슷해요.
응.
그죠? 그래서 한국말로 표기해 놓으면 뭐뭐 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해야 한다. 응, 응,
그런데 must랑 똑같지만 굉장히 커요. 느낌 차이가. 네, 그래서 그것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얘도 다른 조동사와 마찬가지로 주어가 있고요.
응, 응, 응.
그 다음에 should가 있고 그 다음에 동사가 그 다음에 온단 말이에요.
네. 동사 원형이요?
원형이 와요.
네.
동사 원형이 오는데 뜻은 우선은 아까 전에 말씀하신 대로 뭐뭐 해야 해요 가 맞아요.
응, 해야. 응, 응,
그래서 예를 들어 간단하게 이제 몸풀기로 해보면 그녀는 그 책을 읽어야 해요.
응, 응. She, she should,
Should, should, she should.
she should read a book.
She should read a book.
응.
그죠? 그 다음에 그들은 그 숙제를 끝내야 해.
They should finish their work, homework.
Finish homework. 그 다음에 그는 나에게 문자를 보내야 해.
음. He should send a text 나에게 me to me.
나에게. To me.
응.
해도 되고 아니면 he should send me a text.
Send me a text.
이렇게 해도 돼요.
응.
He should send me a text.
Send me a text.
이렇게 얘기하셔도 돼요.
네.
그래서 우선 이렇게 should는 뭐뭐 해야 해 이거예요.
네. 음.
그런데 아까 전에 must랑 뭐가 차이가 많이 지냐면 must는 굉장히 세.
음. 너 꼭 그거 해야 돼.
꼭 그거 해야 돼. 언제 쓰냐면 만약에 그걸 하지 않았을 시에 몸이 아프다던가
큰일 나. 그건 저주 아닙니까?
<laughs> 몸이 아파진다던가 아니면 뭐 벌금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뭔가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안 좋은 결과들이 초래가 되기 때문에 안 하면 안 돼.
어, 어, 어. 음, 큰일 나. 어.
꼭 해야 돼.
해야 돼.
이런 느낌으로 좀 강하게 주고 싶을 때 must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런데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라고 알고 있고 그게 맞고 must랑 되게 똑같은 뜻이라고 생각하지만 얘는 뭐뭐 해야 한다 정도의 그런 센 뜻이 아니에요. 아니고 야, 그거 한번 해봐.
그냥, 어허.
이 정도예요.
제안.
제안하는 거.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우리가 최근에 그 넷플릭스에서 <laughs> 엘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Stranger Things.
네.
너무 재밌는 거야, 미드가.
어.
어떤 영화가 너무 재밌어.
어.
그래서 야, 너 아직도 그거 안 봤냐? 꼭 봐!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응. 어.
너 그거 꼭 봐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어. 어.
그러면 한국말로는 정말 꼭이 들어있으니까 must로 해야 되겠다.
어.
꼭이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must로 하잖아요.
그치.
그러면 안 돼.
왜요? 꼭 봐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그래도 안 돼.
분위기 없어서요?
그래서
너 안 보면 친구 안 할 거야. 그럼 그럴 때 써도 돼요?
아, 그럼 쓰세요. <laughs> 얼마나 많은 친구가 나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는 어쨌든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 말로 꼭이 붙어 있다고 하여 무조건 그걸 must로 대체해 줄 일이 아니라는 말을 지금 하고 싶었고요.
어.
의미상으로 봤을 때 이게 가벼운 제안 정도인지 정말 안 하면 큰일 나는 뭔가 당위성이 있는 건지를 봐서 제안이면은 아무리 꼭이 붙어 있다 할지언정
큰일 나는 건. 저는 꼭이란 말을 하지만 제안이니까 그럴 때는 should를 쓰라고요.
그쵸. Should를 쓰라. 발음을 먼저 잡아줬어야 됐나?
Should. 아, sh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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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ld.
Should. L이 없습니다. Should.
그냥 should. 알아듣겠죠? Should.
아, 당연히 알아들어요.
저 항상 걱정이에요.
Should. 아까 전에 우리가 저거 했잖아. 그 병 했었잖아요. 나 지금 어디가 아파 막 그랬었잖아요.
네, 네. 질병 어디 아파. 어.
그래서 그거랑 이제 연결 지어서 그렇게 뭔가 몸이 아픈 사람한테 해줄 수 있는 제안을 가지고 오늘 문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어허. 응. 응, 응. 병원 가봐. 뭐 이런 거?
네, 그런 걸로요.
어.
Stay up.
Stay up.
뭐예요?
밤새는 거요.
밤새는 거죠.
네.
반대로 얘는
Stay in bed. 하루 종일 자는 거예요?
자는 건 아니고 그냥 누워 있으라는 거야. 침대에 좀 있으라는 거야. <laughs> 누워 있으라는 거야.
아, 누워 있으라고?
여기 눕다는 없지만 여기 lie라는 눕다라는 단어는 없지만 stay in bed 하면 그냥 침대에 있어.
어, 어, 어. 어, 어.
즉 좀 쉬고 침대에 좀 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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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때 stay in bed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drink.
마시다.
여기다 have를 쓸 건데 이따가 have만 쓸 게 아니라 have는 이제 뭔가를 가지다라는 뜻인 건 알 거고 여기다 enough도 넣을 거예요.
응. 네.
그러면 enough는 무슨 뜻?
충분한.
충분한 땡땡을 가지라고 이따가 얘기가 나올 거예요.
어, 어.
그 다음에 workout.
운동하는 거요?
운동하는 거. 그 다음에 blow.
네. Blow, 부는 거.
부는 거죠.
네.
이게 왜 나왔냐면 이따가 코를 풀다를 할 거예요. <laughs> 정말 잘하시는 거잖아요.
응, 응, 응.
알고 있어야 될 거예요.
어허.
자, 코를 풀다 할 때 푸는 거가 blow예요.
어. Blow.
네.
어.
Blow인데 뭘 blow하는 걸까 그러면?
코를 푸는 거죠.
그치.
응.
Blow your nose.
Nose. 어.
누구의 nose. 그래서 blow your nose 하면은 코 푸는 거예요.
Nose. 어허.
내가 not까지 같이 연결시켜서 가르치려고 하거든요.
음, 음.
Should는 뭐뭐 해야, 야, 그거 해봐.
음.
이런 제안이지만, 야, 하지 마.
음.
<laughs> 이거 안 하는 게 좋아.
음, 음. Not.
Should not, should 뒤에 이렇게 not을 붙이면 돼요. can도 not 붙였고, will도 not 붙였잖아요.
네, 네, 네.
Should 뒤에 not을 붙이면 되는데, 얘 합친 버전이 있습니다.
네.
Shouldn't?
Shouldn't.
응, shouldn't.
T는 안 해줘도 돼요.
아, 예, 예, shouldn't.
Shouldn't까지만 해줘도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막 섞어놨지만 어떤 거는 하면 안 돼 라고 얘기할 거고 어떤 건 그렇게 해봐 라고 얘기를 할 테니까 잘 한번 감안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시고요.
네, 네. 어, 어, 어허, 어허. 네.
가능한 부정어는 단축, 그러니까 축약된 버전으로 사용해 주세요.
Should. 예. 네.
그래서 너 잠을 좀 충분히 자.
음, 음.
이러려면요.
잠을 충분히 자라고? You should 충분히 have enough rest, asleep.
Sleep. 잠을 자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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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you should have enough sleep 하면은 잠을 좀 자. 이거예요. 그 다음에 따뜻한 물을 좀, 그녀는 따뜻한 물을 좀 많이 먹어야 돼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She should drink warm water.
응? 붙이고 안 붙이고.
안 붙여요.
그러면?
Water니까요. Drink warm water.
응, she should drink warm water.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은 너는 뜨거운 차 한 잔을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You should drink warm tea.
Hot tea.
Hot tea.
You should drink hot tea.
Hot tea.
뜨거운 차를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그리고 너 밤 새지 마 라고 하고 싶어요.
응. 응. You shouldn't stay up.
You shouldn't stay up.
응.
밤 늦게까지 새지 마 하고 늦게까지 붙이려면
You shouldn't stay up late.
맞았어요. 그 다음에 그녀는 운동하면 안 돼 라고 하고 싶어요.
응. She shouldn't work out.
She shouldn't work out이죠, work out.
응, work out. Work out.
그죠? 그 다음에 너는 코 풀면 안 돼.
You shouldn't blow your nose.
그래서 막 코 너무 세게 풀면 안 된다고 할 때 you shouldn't blow your nose 하잖아.
응, 응, 응.
Blow your nose는 그냥 코를 푸는 건데 세게 푼다 할 때는 세게 풀지 마 할 때 hard.
푸는 건데 세게. Strong? Hard. Strong 아니고 hard.
Hard. 그러면은 너 코 너무 세게 풀지 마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You shouldn't hard blow your nose.
아니, hard를 어디다 넣으라고? 문장의 맨 뒤에.
뒤에?
Ly 없잖아.
아, 어. You shouldn't blow your nose hard.
맞았어.
응.
그게 코 세게 풀지 말라는 거야.
응.
Should를 가지고 그럼 뭐뭐 해야 해? 라고 물어보고 싶을 때 의문문 만들 때 should를 앞에 놓지 않아요.
의문문 만들 때, 어, 그쵸. 그런 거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본 적 없죠.
네.
그렇게 하고 싶을 땐 옛날에 했던 have to를 써서 do you have to?
응. Have, have to, 어, 네, have to.
Does he have to? 옛날에 했었어요. Must 할 때.
Must 할 때.
그거 사용하시면 돼요. Should가 뜻이 하나가 더 있어가지고 <laughs> 그거 알려주려고.
네. 네. 아, must랑 비슷한 거 말고, 어, 뭐뭐 해야 돼.
네, 지금은 뭐뭐 해봐 하고 조언이잖아요.
어, 어, 어.
한 개가 더 있는데 기대.
기대?
기대를 나타낼 때 should를 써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옛날부터 찍어놨던 백이 하나 있었다고 쳐.
어, 어,
그래서 난 저거를 언젠가 꼭 사고 싶은데.
사고 말 거야. 어.
근데 마음을 계속 마음을 먹고 있다가 안 갔어.
어허.
한동안 안 가다가 오늘은 정말 사야겠어.
어.
안 되겠어 하고 갔어요.
어.
갔는데 내가 알던 가격보다 훨씬 올라 있는 거야.
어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100불로 알고서 나는 그 100불을 딱 가지고 와서 그래서 사려고 했는데 200불이 돼 있었다고 칩시다.
어. 어. 어허. 어.
그러면은 어? 이거 원래 100불이어야 되는데 왜 200불이지?
응.
그래서 뭐뭐 이어야 되는데.
뭐 이어야 되는데.
내가 알기로는 내가 기대한 바로는 이거 그래야 되는데?
어.
이런 느낌 있잖아요.
아하.
그럴 때도 should를 써요.
음. 음.
조언 아니고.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 100불이어야 되는데? 이러려면
It should be
$100.
$100.
It should be $100.
어.
이렇게 되면 그거 원래 100불짜리여야 되는데 왜 200불이 된 거지?
음. 이렇게 should be까지 통째로 다 해서 이렇게 쓸 때는 그렇게
네. 아니요. Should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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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지금은 이제 뭐뭐 이어야 하는데 해서 이다를 가지고 온 것 뿐이에요.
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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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오늘은 좀 쉽게 하려고 다 이다를 가지고 왔어요.
어. 어. 네네네.
예를 들어서 제가 형용사 몇 개만 넣어서 해볼게요.
응.
내가 집을 하나 봤어. 근데 실제로 이제 갔는데 생각보다 집이 너무 작은 거야.
음. 음.
어? 좀 더 커야 되는데.
음. You should be it should be big
It should be 방이니까. 응. It should be big 해도 되고요.
big house. 어.
It should be big 정도만 해도 돼요.
어.
하우스는 이미 it에 들어가 있을 테니까.
어.
그래서 it should be big. 이거 더 커야 되는데 이건데 big을 쓰면 하우스의 규모가 큰 거잖아요.
어. 어. 어.
그거 말고 집에 들어가는 내부 공간 있지.
어.
공간이 널찍널찍한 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원래 공간이 영어로 뭐예요?
어. Space?
Space지.
응.
Space에다가 맨 뒤에 있는 e를 떼고 ious.
응. 응. Spaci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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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acious 하면 공간이 널찍하다는 뜻이야.
어.
이거 이 방이 더 넓었어야 되는데, 넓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It should be spaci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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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space에다가 yous만 붙이면 되지.
Spacious. Space. Spacious.
Spacious. It should be spacious. 야채를 샀는데 시들시들해. 야채가 좀 싱싱해야 되는데.
It should be fresh.
응, it should be fresh. 자꾸 should에 드 하시죠? 드 없어요?
응, it should be.
Be, should be.
Should be.
주어를 사람으로 해서 할 수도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걔 지금 여기 와야 되는데.
She should be here.
응, now.
Come here now.
응. He should be here now. She should be here now.
응.
걔 여기 지금 와야 되는데 왜 안 오지?
응. 응.
전화해볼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와야 되는 거 어디 있어요, 근데?
Should be here. Be. 여기 있어야 하는데.
Be, 아, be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오다라고 해야 되지만 오다 안 하고 그냥 be here.
그냥 be here.
그걸 더 많이 써. Come을 아예 쓰는 것보다.
Come 안 쓰고,
He should be here by now. 그래서 뭐 지금쯤 얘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왜 안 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음, 음, 음,
또는 걔 지금 집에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그는
그래. He should be Home?
At.
At home?
He should be at home.
At home.
By now.
By now.
지금쯤이면 집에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고요.
집에 있어야
예를 들어서 걔 지금쯤이면 학교에 있어야 되는데 이러려면
You should be.
그는.
아, 근데 he should be 학교에 at school by now.
지금쯤이면 He should be at school by now. 이렇게 되는 거예요.
You should stay in bed. You should stay in bed. You should stay in bed. He shouldn't stay up late. He shouldn't stay up late. He shouldn't stay up late. She shouldn't blow her nose hard. She shouldn't blow her nose hard. She shouldn't blow her nose hard. It should be spacious. It should be spacious. It should be spacious. He should be here by now. He should be here by now. He should be here by now.